반갑습니다. 9월 30일 메이저리그 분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첫 번째 준비한 경기는 피베타 대 이제 피네타라고도 피베타라고 하는데 피네타 웰스인데 웰스 사람 새끼 아니에요. 분석 안 해요. 이거 보스턴 승, 보스턴 마인승까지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 양키스 대 이제 토론토, 이제 강팀들 간의 경기인데 지금 토론토가 지금 갈 길이 존나 바빠요. 존나 바쁘고 직전 경기 콜을 털었다. 근데 클루버랑 콜의 차이는 일단 가장 큰 건 이제 구속에서 차이가 커요. 이제 클루버 같은 경우는 맞춰 잡는 유형 투수. 옛날에 클리블랜드에 있을 때 이제 1선발 하고 했을 때는 뭐 95마일, 96마일까지 뿌렸는데 지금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조금 구속도 내려왔고 이제 뭐 제구력 이제 싸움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지금 토론토 기세가 무서워요. 그리고 토론토의 1선발 레이 출전. 레이 최근 10경기 4승 1패. 존나 잘해요. 누가 얘 애리조나 있을 때 이렇게 잘 던질 줄 알았겠냐고요. 진짜 얘 맨날 술 처먹고 애리조나 있을 때 존나 그냥 반대, 애리조나 있을 때 레이 반대 개꿀이었어요. 그냥 얘 나온다 그냥 막 애가 방어율이 7.8점이 넘어버리니까 제거가 돼가지고 레이가 지금 이 정도 잘 던지는 것 같은데 클루버 최근 10경기 보면은 4승 1패. 아, 역시 잘해요. 자기는 잘하는데 이거 지금 선발 우위 빠따 기세 올랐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토론토 승 보고 계세요. 토론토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애리조나 대 이제 애리조나 어디 있어? 애리조나 대 이제 샌프인데, 자, 이 경기 댓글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샌프란시스코도 이제 갈 길이 바쁘죠. 지금 다저스가 미친 듯이 이제 뒤에서 추격을 하고 오기 때문에 지금 뭐 봐주고 선발 이제 선발 타자들 뭐 뺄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아, 잠깐만요. 이거 지금 바뀌었네. 카즈미어로 바뀌었네. 카즈미어. 이거 패스할게요. 몰라요. 카즈미어 누군지도 잘 모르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바르케즈. 예, 바르케즈 나왔네요. 이 경기는 그냥 무조건 들고 가야 돼요. 지금 제가 지금 분석 3일 동안 연속해서 갔는데 지금 다저스를 계속 갔어요. 제가 다저스 계속 갔는데 다저스는 가야 돼요. 지금 다저스 곤솔린 특징은 뭐라고 하냐면 항상 나오면은 말씀드리는 게 이닝 히터도 되고, 그리고 이닝 히터도 되고 오프너도 된다. 더더구나 지금 다저스 불펜진 최강이다. 최강이다. 이거 분석 안 할게요. 이거 바르케즈가 누군지도 전 잘 모르겠고 이거 다저스 승, 다저스 마인승.
이 메이저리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제 분석법에서 좀 쉽다는 게 뭐냐면 믿음이 있어요. 이 메이저리그는. 어떤 믿음이냐? 그냥 흐름 잘 타는 팀이 그 다음 경기도 잡을 확률이 많아요. 그 하위권 팀들 있잖아요. 하위권 팀들. 걔네들은 분석이 안 돼요. 뭐 캔자스 시티, 뭐 텍사스, 뭐 시애틀 이런 애들은 안 건들고, 저는 메이저리그 할 때 항상 강팀들 위주로 분석하고 강팀들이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금액을 오지게 때려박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경기 다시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